저기 멀리 우리가 팔 박 구 일 동안 생활하게 될 크루즈 보트가 보입니다. 자, 크루즈 터미널 안에 들어왔는데요. 사람들이 들어오면 이렇게 색깔이 구분된 의자에 에, 배치가 됩니다. 파란색, 어, 의자는 아무래도 Royal Caribbean을 처음 탄 분들 앉게 하시고, 그 다음에 노란 쪽은 이제 골드 멤버, 그 위에 뭐 다이아몬드 멤버까지 있네요. 다행히 저희는 빨리 호출이 돼서, 어, 배 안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배에 들어갈 때, 어, 양쪽에 사진사들이 사진을 찍어주는데, 이 사진은 다 찍어주지만 나중에 다 돈 내고 찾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원치 않으시면 그냥 지나가도 됩니다. 이렇게 크루즈 터미널을 통해서 배 안으로 들어갈 때, 이때가 가장 신나는 그 시간이 되겠죠. 자, 저희도 자, 여기를 통과하면 바로 그 배와 연결되는 다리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 다리, 이 다리를 지나갈 때 참 기분이 좋죠. 지난번 제가 Norwegian 그 크루즈를 탔을 때는 이 배 안으로 들어가기까지 거의 세 시간이 걸렸습니다. 아, 밖에서 너무 지쳐서 어, 뭐 이런 개떡 같은 크루즈 라인이 있나 이렇게, 어, 생각했던 그런 때가 있었는데, Royal Caribbean은 어, 오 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네, 마침내 배 안으로 들어왔네요. 배 안의 모습이 정말 웅장하고 마치 쇼핑몰 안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에 보이는 이 뒷부분은, 어, 배의 뒷부분인데, 어, 이 길을 지나가는 양쪽에 마치 아파트처럼 양쪽에, 어, 아파트 사이를 걸어가는 그 기분이죠. 그리고 그 안에는 마치, 어, 뭐라고 얘기할까요? 어떤, 아, 복잡한 상점들이 잔뜩 위치한 그런 몰 안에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저 뒤에 보이는 그 보라색이 뭐냐면 저 위에서부터, 어, 타고 내려오는 기구예요. 물론 저희는 그런 건 하진 않았지만, 자, 여기는 그 야외 극장입니다. 앞으로 여기서 야외 세트를 통해서 여러 가지 쇼도 볼 수 있게 되겠죠. 자, 몰로 다시 들어오니까 가장 저희를 반기는 부분은 이곳은 최근에 굉장히 많은 인기가 있는 부분이기도 했어요. 로버트가 로봇 바텐더입니다. 여러분이 술을 오더하면 아, 로봇이 쫙 움직여서 그 술을 만들어주는 그런 바텐더죠. 자, 몰 안으로 들어갑니다.
완전, 아, 몰이 아니라 배 안에 가장, 어, 뭐라 그럴까요? 번화한 곳이죠. 어, 몰처럼 꾸며져 있는데 이곳에서 정말 많은 행사가 있고, 어, 이곳에서 저- 거의 매일 이곳을 최소한 몇 번은 드나드는 그런 곳이 되게 됩니다. 좌측에 그 재규어이 있는데 이거는 뭐 클래식 카이기도 하고요. 어, 이것도 일종의 각 배마다 이런 클래식 카가 하나씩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사람들 양, 양쪽에 있는 상점들이 있고 그 가운데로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기대감으로 사람들이 걸어가죠. 오른쪽에 보이는 식당, 식당 뭐 카페, 이곳은 아마도 앞으로 저희가 자주 찾아야 할 곳이 된 것 같고요. 지금 천장에 보면 풍선이 사천 개가 매달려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 환영 행사로 저 사천 개를 다 터트린다고 하네요. 자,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계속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이곳은 몰, 몰 중앙이죠. 배의 가장 오 층인데 그 몰 중앙과 같은 역할을 하는 곳으로서 어, 뭐, 바, 상점, 식당, 뭐 이런 것들이 아주 그냥 쫙 널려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어, 크루즈 예약, 뭐 향후 크루즈 예약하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아내가 이렇게 보는 어, 요 자리가 재밌습니다. 나중에 소개할 기회가 있겠죠. 어, 여기는 그 한층 내려와서 이 배 안에 위치한 극장이죠. 그리고 저희가 아, 저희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저희 숙소에서 나와 그 베란다에서 보는 전경이에요. 마치 앞에 아파트 모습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저 역시도 스무 번이 넘는 크루즈 여행을 했지만 이런 곳에 어, 숙소를 정한 건 처음이에요. 뭐 나쁘지 않은 듯 합니다. 아래를 쳐다보는 뭐 그런 느낌도 나쁘지 않고. 자, 저희는 다시 십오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십오 층에는 야외에서 활동할 수 있는 대부분의 시설들이 다 있고요. 그 특히 뭐 풀장이 정확하게 세어보지는 않았지만 한 여섯 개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 자쿠지도 굉장히 많았고, 어, 때마침 지금 앞에 그 카니발에서 가장 큰 배인 주블리라는 배가 지금 막 항구를 떠나고 있습니다. 어, 저희들이 크루즈 중에 다시 만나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 배도 나중에 꼭 한번 타보고 싶은 그런 배입니다.
배들이 사이즈들이 워낙 커져서 제가 약 삼십 년 전에 크루즈를 처음 타기 시작했는데 그때 배보다 뭐 무려 한 최소한 서너 배는 더 커진 것 같아요. 정말 대부분 배를 타면 한 이틀 정도면 배 안을 다 파악하거든요. 근데 이 배는 글쎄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아이들이 있는 풀장이고 아이들이, 어, 놀 수 있는 놀이기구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반대쪽으로 가면 어른들이 놀 수 있는 그런 풀장이 또 여러 개가 있고요. 네. 이제 좀 있으면 저희 배도 이제 항구를 떠나게 되고요. 그리고 밴드들의 이제 음악과 함께 막 춤을 추면서 배가 떠나는 그런 시간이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아래 이렇게 보시면 이 아래가 <laughs> 처음 보는 곳이죠. 이 아래가 소위 말해서 센트럴 파크라고 하는 곳이에요. 배 안에서도 베란다가 있는 거예요, 양쪽으로. 그래서, 어, 저희는 배의 끝, 어, 끝부분에 있었고 이쪽은 중간 부분입니다. 중간 부분에도 이렇게 많은 객실이 있고 이 센트럴 파크는 이 뒤쪽에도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 굉장히 많은 베란다 객실들이 있죠. 여기도 참 궁금합니다. 그래서, 어, 배가, 아, 이쪽은 뒤, 아니, 저 아직 뭐 정확하지는 않은데 이제 보면서 하나씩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 밴드가 이제 배가 출발하기 전에 준비하고 있고, 어, 십오 층을 이렇게 다니면서 돌아보고 있습니다. 그 바로 위에는 십육 층이고요. 십육 층에서 또 이 십오 층의 전경을 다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수많은 뭐 벤치들이, 어, 있고 참 무려 육천 명의 승객이 타, 탔거든요, 이번에. 그러니까 상당히 복잡할 거예요. 그리고 이곳에서 일하는, 어, 승무원만 거의 이천오백 명이라고 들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팔천오백 명이 하나의 그 도시가 움직이는 거나 마찬가지죠. 자, 배 위에서 아래를 바라본 전경입니다. 저 지도를 찾아보니까 저 앞에는, 어, 섬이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Royal Caribbean의 터미널이고, 자, 그 터미널도 이, 여기 터미널에서 이제 곧 이 배도 출발하겠습니다. 예, 사람들이 춤을 춥니다. 춤을 추면서 이제 크루즈가 시작이 되는 거죠. 이제는 저희 Gulf of America라고 하죠. 옛날에는 멕시코만이라고 했는데 이게 어, 미국만이라고 바뀌면서 이제 망망대해로 나가게 됩니다. 앞으로 거의 삼 일간은 배 안에서 지내게 될 것이고, 어, 제 아내가 자, 그 어설픈 몸, 어, 모습으로 지 춤을 따라 추고 있습니다. 저는 십육 층에서 어, 카메라로 몰래 찍었죠. 자, 이제 앞으로 그 망망대해에 나가서 cruising을 하면서 여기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저희가 어, 대략적으로 자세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나게 사람들이 춤을 추면서 크루즈 배는 망망대해를 향해 나아갑니다. 저희는 잠깐 센트럴파크에 들렸고요. 이곳에서도 많은 일이 일어나겠죠. 그리고 크루즈 여행 중 가장 신나는 순간 중 하나는 망망대해에서 멋진 일몰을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저희들 잠깐 자쿠지를 마친 뒤 아름다운 석양을 바라보며 앞으로의 일정을 기도해 봅니다. 아, 사 개월 전에 크루즈를 예약하면서 그림 그렸던 순간 중 하나고요. 삶 자체가 매 순간순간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나이가 육십이 넘어가면서 이제는 순간순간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저희가 어, 석양 <laughs> 마치고 어, 내려오니까 그 첫날 쇼가 아이스 링크에서 있었습니다. 이 쇼는 일팔칠칠이라는 프랑스를 배경으로 한 아이스 쇼고요. 오랜만에 듣는 샹송이 아주 친근하게 느껴졌던 그런 쇼였습니다. 아, 이곳에는 메인 극장을 포함해서 야외 극장 그리고 아이스 링크까지 참 다채로운 쇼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어, 매일매일 스케줄이 나올 때마다 그 스케줄에서 가셔야 할 부분을 미리 체크해 두시면 미리 알람을 해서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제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몰 같은 곳, 그 중앙에서 이제 사람들의 환영 파티가 일어나고 있는 모양입니다. 저희들은 이때까지만 해도 뭐 적극적으로 춤을 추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그냥, 그냥 바라보는 것들이 즐거웠죠. 크루즈 첫날이 이렇게 흘러갑니다. 배 안에 들어와서 찍었던 사진들 몇 장 소개하고, 제가 크루즈 여행을 할 때마다 가장 좋아하는 부분은 저녁 석양을 볼 수 있다는 점과 그 다음에 망망대해 하에서 별들을 바라보는 시간을 아주 즐거워합니다. 글쎄, 오늘은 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 한번 기대해 보죠. 어, 저녁 뭐 정식으로 제공하는 식당에서 저녁도 먹었고 자쿠지도 했고 석양도 봤고 어, 첫날 목표로 했던 것들은 거의 다 이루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오늘까지 포함하면 팔 박 구 일인데요. 팔 박 구 일 동안 또 많은 일들이 일어나겠죠. 그 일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원하고요. 저녁에 또 이렇게 특별하게 그 제니퍼 싱어라는 이름이 last name이 싱어더라고요. 그분이 하는 콘서트 잠깐 참가했었고 배로 돌아와서 별들을 바라봤는데 별들은 보이지 않았고 이렇게 밤이 깊어갑니다. 내일 또 사연이 이어지겠네요.